사람의 기운엔 세 가지가 있다. 생기, 오기, 그리고 살기. 누군가에게 깊은 한이 맺히면 그 기운은 살기로 변해 상대에게 전해진다. 특히 한국 여인의 염력은 신령의 경지다. 그녀들의 한을 사면 절대 무사할 수 없다. 42 되면 무당의 힘, 52 되면 신녀의 힘, 62 되면 귀신의 기운, 72 되면 마고할미와 직통으로 연결된다. 남자의 마음속까지 꿰뚫어 보는 존재. 그러니 여자를 울리지 마라. 속이지도 함부로 대하지도 마라. 남자는 산이고 여자는 물이다. 산은 버티고 물은 흘러 생명을 살린다. 흐르는 물을 막을 수 있는 산은 없다. 모든 남자는 여자가 낳았다. 여자의 품에서 살고 여자의 손길로 떠난다. 그 진리를 깨닫지 못한 수컷이라면 100살이 되어도 철부지일 뿐이다. 여자를 공경하라. 그 안에 신이 있다. 하루 행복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